어, 이거 가방이 좋아요.
간략하게. 아,
<laughs> 삼사오 TV. 자, 우리 동네 전문가 우동전 아, 일곱 번째 시간 계속 함께 하고 있고요. 지금 이 부입니다. 일 부가 끝났고 이 부고, 이 부는 이제 빨리 진행을 해야 되는데, 고요. 이 부에서는 제가 궁금한 게 하나 있어가지고 한번 좀 물어보고 싶은 게 있어요.
네.
기장들 보면 이제 보통 가방 끌고 다니고, 네네.
아, 저희의 간지죠.
<laughs> 간지라고. 조종사, 파일럿의 가방에는 뭐가 들었는지 궁금하다.
아, 네, 네.
네, 한번 보여주시죠.
사실 아 어려운 결정인데요.
네. 네, 어려운 결정.
네, 간략하게.
어, 이거 가방이 좋아요.
아, 네, 가방 좋은 가방입니다.
<laughs>
<laughs> 이거는 제가 지금 타는 비행기입니다.
아, 네.
보잉 칠삼칠, 보잉 칠칠칠 비행기고요.
아, 어. 어.
저, 저희는 다 기존 일종 보통처럼 다 비행기마다 자격증이 따로 있습니다.
네네.
네, 그렇게 되고 저희는 아니
음. 그 혹시 이 스티커를 다 설명을. 어.
이렇게 안에 보여드릴 필요 없죠.
아, 이게 이렇게 열리는군요. 네.
네네네, 좋은 가방입니다.
네. 와, 생각보다 뭐 많이 들었네요.
네, 많이 빼고 왔지만서도 많네요.
네. 어, 하나하나 설명을 좀 해주시죠.
일단은 일단은 저희의 생명과 같은, 네, 중요합니다.
아, 제일 중요한 거. 네. 이거 뭐예요?
헤드셋.
헤드셋.
저희는 비행할 때 지상에 있는 관제사와 교신을 해야 됩니다.
네네. 네네네네.
그때마다 쓰는 건데 비행기에 부착되어 있는 헤드셋이 있어요.
네. 네.
하지만 더럽잖아요.
저도 비행기 타고 갈 때 제 이어폰 이렇게 이어폰 준다 그러면 아예 됐어요.
그렇죠, 그렇죠.
이러고 이제 제 이어폰 끼는 것처럼 아, 들고 다닌다.
자부심 있잖아요. 어, 취향 있는 사람이다. 나, 나, 나 취향 있다. 네, 보여드려요.
아, 그 브랜드가 있나요?
이게 제일 좋은 브랜드인데요. 이게 좋은 이유는 이렇게 귀 뒤를 끼고요.
네.
이렇게 귀를 막는 거죠.
네.
이게 좋은 이유는 머리가 눌리지 않아요.
네. 아,
간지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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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것 때문에.
이것 때문에 비싼 거죠. 그러니까 크지 않고도 똑같은 성능을 내기 때문에 비쌉니다. 이거 비쌉니다.
음.
그다음에는 이건 시국 따라서 제가 마스크, 이거 필요한 거죠.
아, 마스크.
코로나 바이러스.
네네. 네네네.
이것은 회사에서 보급된 후레쉬 라이트입니다.
아, 후레쉬, 후레쉬가 왜 필요하죠?
왜 필요할까 하면은 저희가 비행 전에 외부 점검을 합니다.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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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일럿들이 직접 정비하시는 분이 계시잖아요.
비행기를 살펴보는 일을 합니다. 뭐 떨어진 곳 없나, 빵꾸난 곳 없나. 네네네. 둘 다 더블 체크를 합니다. 서로 믿을 수 없는 거죠.
어, 네. 어,
반드시 보유하고 있어야 되는 필수 보유 리스트라고 할까요?
어, 후레쉬가 그 핸드폰 이렇게 걸로 안 되나요?
그 중에 하나 후레쉬. 아, 비행기 되게 크거든요.
<laughs> 아, 그래요?
이거는 제가 타는 비행기 칠칠칠 형상화 노트입니다.
아,
비행기 꼬리 모양이에요. 뒤에 비행기 꼬리 모양을 rudder라고 하는데 뭐야?
아, 그렇구나. 네네네. 이거 혹시 뭐 기념품 가게 같은 데 팔아요?
네, 각 공항마다 파일럿 샵이 있습니다. 보통 aviation shop이라고 하는데 거기서 구입한 거고요.
어, 네. 네. 파일럿들만 갈 수 있는 샵이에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다 들어올 수 있어요.
면세점 안에 들어가 있어요?
네네네, 대부분 들어가 있어요.
아, 그래요? 파일럿 샵이?
뭐 이렇게 비행기 모형도 팔고 다 팔잖아요. 그런 것 중에서 파는 어, 비행기 부속 노트라고 할 수 있죠.
아, 네. 네. 이거 들고 다니면 약간 파일럿 흉내 낼 수 있는 거예요?
이것은 제가 시력이 일 점 영 이하라서 저희는 일 점 영 이하는 항상 안경을 보유하게 되어 있습니다.
네, 네. 네.
두 개 이상 필수.
두 개 이상. 혹시나 만약에 이제, 아, 그런.
부러질 수 있으니까 안경을 두 개를 보유하고 있고요.
어, 저 궁금한 게 있는데, 라식 수술하고 라섹 수술하는 사람들도 할 수 있어요?
네네.
네.
원래는 장벽이 높았었는데 이제는 많이 낮춰지고 있죠.
네.
하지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왕이면은 안 하는 사람이 낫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어드, disadvantage 확실히 있죠. 이 모자는 한 번씩 이제 이거는 필수품은 아닌데 제가 비행 갔다가 어떤 기장님의 노하우를 보고 배우게 됐어요.
네. 네. 네.
햇빛이 정면을 비칠 때 잘 안 보입니다.
어. 네.
쓰면 가릴 수 있죠.
네.
그래서 요거는 햇빛이 비치는 정면을 비치는 날 비행할 때 쓰기 위해서 들고 있는 저의 기본, 이거는 약간 특별한 노하우죠.
어. 어, 근데 그걸 계속 보면서 운전을 해요? 진짜 운전하는 것처럼?
운전이라는 표현은 적합하지 않습니다. 비행을 한다고 저희는.
아, 비행. 어쨌든 그 비행을 할 때 계속 이렇게 조종관, 뭐, 뭐죠?
네네.
이게
조종간, 컨트롤 휠.
한국말 없어요? <laughs> 조종간, 예.
조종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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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조종, 뭐 하여튼 뭐 그거를 계속 잡고 있는 거예요.
보통 저희가 이륙을 하고 크루즈라고 해서 이제 수평을 잡으면 그때부터는 대부분 autopilot을 걸고 비행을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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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그죠. 예.
모니터링을 하죠. 근데 이게 필요한 순간 랜딩을 할 때 대부분 하거든요.
네. 아, 랜, 랜딩을 하는데 햇빛이 비치면.
그렇죠. 그럼, 그러면 저희가 이제 주행 지물이나 런웨이가 잘 안 보일 수 있잖아요.
네. 네. 네.
그걸 방지하고자 그때만 잠깐 일 분 착.
어. 근데 랜딩 할 때도 실제 수동으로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오토로 랜딩을 할 수 있는데요.
네.
그러니까 오토가 요구되는 상황이 있습니다.
네네. 아니, 제가 이게 딴 생각이 났는데, 원래 무슨 생각을 했냐면, 아니, 아니, 아니요.
들으신 거, 들으신 느낌이 아니어서 방금 딴 데로 보시는 것 같아.
비행기를 제가 이제 게임 같은 거 하면 비행기 이렇게 이륙할 때 그냥 대충 이렇게 뭐 하나 당기고 <laughs> 이륙하고 올라가서는 자동 버튼 누르고 쉬고 있다가 내릴 때 네요?
야, 게임이요. 네. 아, 정말 초정밀의 기술이 필요합니다. <laughs> 초정밀 훈련이 요구됩니다.
<laughs> 네.
정말 열심히 훈련하고 있고요.
아, 더 열심히 더.
믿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어, 다음 거는 네, 어, 미스트.
아, 네, 미스트인데요. 왜 필요하냐? 비행기가 굉장히 건조합니다. 아, 근데 건조한 이유가 있어요.
네, 아, 네, 아, 네.
조종간, 조종석은 되게 건조한 이유가 조종석 안에는 대부분 다 일렉트릭, 아, 또 약간 영어가 나오는데 전자기기가 많이 있잖아요.
어, 네, 네, 네. 네. <laughs> 네, 네.
습도가 있으면 합선이 날 수도 있겠죠.
아,
의도적으로 굉장히 건조하게 조종간은 조종석은 되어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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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너무 따가운 거예요. 미국 같은 데 가면 열네 시간씩 나오는데 너무 따가우니까 그때 위해서 <laughs> 기장님이 벌써 기장님 필요하시면 기장님 한번 뿌려드리고 뿌려드리고 Do you want it?
네. 네. 아, 그렇게. <laughs>
뿌려드리고 유리하, 유리하지.
우리가 뭐 피피엘 이런 거 없지만, 네, 그 파일럿이 쓰는 미스트.
좋은 거죠.
<laughs>
이것은 이제 개인적인 중요한 것들이 다 모여 있습니다.
네.
여권들, 여권들, 조종사 자격증들, 필요한 자격증들, 자격증, 신체 검사, 자격증.
아, 여권. 아, 어.
제가 육 개월에 한 번씩 정기 훈련을 받는데요.
네네.
훈련 기록들 이게 있어야 제가 커런트하다고 인정돼요.
네네. 음.
얘는 계속 훈련 받은 기술이 유지되고 있는 나이다.
음, 음. 네네.
이런 것들이 있는 이 뒤에는 립밤, <laughs> 핸드크림, 건조하니까.
음. 네. 아, <laughs> 네. 네. 네.
그리고 저희가 긴 비행을 가면 중간에 한 번씩 rest를 해요.
아, 네.
잘 때 잠을 잘 자기 위해서 안대, 선글라스, 눈이 따가우니까 인공 눈물, 잘 자기 위해서 earplug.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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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굉장히 좀 섬세하게 좀 관리를.
아, 네, 저희 요즘 men's grooming이 중요하게.
네.
<laughs> 아, 제가 비행을 시작할 때만 해도 모든 매뉴얼은 다 책이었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실제 페이퍼 북이었죠.
어, 네.
너무 무거운 거예요. 철로 바인딩 돼 있는데 한번 이게 풀어지면 난리 나는 거예요.
네. 어, 네.
다 흩어지면.
네.
그러면 난리 나기 때문에 요즘에는 무게도 줄이고 이런 비효율을 줄이고자 아이패드로 매뉴얼이 되어 있습니다.
음.
음, 제 매뉴얼 다 들어있죠.
음. 아, 매뉴얼이?
비행 정보 다. 네.
아, 그러면 이제 갑자기 이제 랜딩 하려고 해도, 어, 나 주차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
회사에서
그러면 이제 이게 또 공개할 수는 없는 거죠.
주차를 아니에요.
저만 볼 수 있는.
아, 얘, 얘, 얘는 할 수 있습니다. 얘는.
아, 할 수 있어요?
잽센이라고 이제 각 공항 차트가 다 나와 있는 앱이 있죠.
네. 네.
아, 시카고를 그냥 보여드릴게요.
네.
어프로치를, 그러니까 저희 랜딩을 들어갈 때 차트 보시면 좀 어려울 거예요.
네, 네. 그 어쨌든 공항의 컨디션을 나타내는 건가요, 이게?
아, 접근 절차가 다 있습니다. 그냥 들어가는 게 아니라 다 정해진 길로, 정해진 고도로 내려가게 될 거예요.
아, 네네네. 네네네. 네네네.
그냥 막 들어가는 게 아니라 다 저희도 나름대로 다 철, 절차 하에 다 이렇게 진행을 하는데 그런 정보가 들어있는 매뉴얼들이 다 들어있는 아이패드라고 생각하시면.
네. 음, 어, 네. 네. 그럼 미리 공부를 하고 가야 되는 거네요?
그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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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요.
오.
저희는 항상 공부하죠.
아, 어, 그냥 그, 그 자다가 딱 일어나가지고 딱, <laughs> 어, 늦었는데 타서 이렇게.
네, 요거는 저희의 비행 기록을 전 비행 일지입니다.
네. 음, 네.
무조건 적어야 돼요. 저, 그렇죠. 이게 있어야 이직할 때 저의 커리어 노트예요.
네.
쉽게 말하면.
아, 그래요?
몇 시간을 비행했는지를. 물론 이거만 있는 게 아니라 회사가 발급하는 것도 있죠.
어.
두 개를 같이 내야 됩니다.
네네네.
저희 항공사는 이직할 때 중요시하는 게 비행 시간이에요.
네. 아, 시간.
몇 시간 이상을 요구하거든요.
음.
이게 있어야 몇 시간인 걸 증명할 수 있잖아요.
네.
저희의 어, 중요한 음, 치부책 같은 거. 마지막은 저희가 layover라고 해서 현지 체류를 하게 되잖아요.
네. 네.
그때 물론 휴식을 하지만 밖에 나가게 됐을 때 촬영을 하고 싶을 때 촬영하는 고프로 되겠습니다.
음. 네. 네.
<laughs> 나가서 저도 이제 아, 관광객이 그래서 이제 나가서 한 번씩 찍어야 되는데 고프로.
아이, 관광용! 너 엄청 진지하게 들었잖아요, 지금. 제가 항상 좋아하는 코너거든요, 이런 거. 이렇게 남 가방 까가지고 장비들 보는 거 너무 좋아하는데, 아, 파일럿은 수준이 다르네요. 이게 느낌이 진짜 이런 그 남자의 상남자의 아이템 중에서 미스트 꺼내는 거 내가 처음. <laughs> 아, 이거 하나하나 보는 시간에 이제 시간이 거의 다 지났어요. 마지막으로 아쉬우니까 파일럿에 대해서 사람들이 좀 오해하는 부분이라든지 이런 오해를 좀 받아보신 게 있을 것 같은데.
네네네. 네, 가장 큰 오해가 아까 나라남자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그냥 앉아서 버튼만 누르면 알아서 되는 거 아닌가요? 라는 오해를 거의 매번 술자리에서 듣고 있습니다.
네. 아, 진짜요?
뭐 매번.
어.
왜냐, 원하면 워낙 요즘에 그 정보가 다 공유되다 보니까 오토파일럿이다.
네. 네.
다 알고 계시잖아요.
네. 네.
맞는 말씀입니다. 사실 저희가 어, 대다수의 시간 오토파일럿을 모니터링하면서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네. 네. 음.
왜냐하면 기계라는 것이 오류날 수 있기 때문에 계속 잘 가고 있는지를 보고 있죠.
그렇죠. 네. 네. 비상 상황 이런 게 중요해요.
그러니까 왜냐, 비상 상황도 있고 가는 길에 날씨가 바뀌면 예컨대 turbulence나 보이면 저희가 우회를 해야 되지 않습니까?
네. 네. 아. 네네네.
그래서 계속 특히 보는 거는 어, 조종장치보다는 weather를 계속 보고 있어요.
음. 네네네. 네.
그리고 이착륙 때는 저희가 정말 정말 최선을 다해서 오토에 의존하지 않고 저희가 배웠던 힘, 고도의 기술을 총동원해서 저의 목숨도 중요하고 <laughs> 제 기술도 중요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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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죠, 그렇죠.
제 목숨도 있으니까.
아, 그러네요.
저희는 제 목숨을 위해서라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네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렇죠.
그냥 실수를 할 수가 없네.
놀렸던 내 자신이 또 부끄러워지는 이런 순간인데 <laughs> 어, 오늘 그 우리 동네 전문가 파일럿을 한번 모셔봤고요.
아, 반성하셔야 됩니다.
정말 감사드리고, 네.
아, 아닙니다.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네. 어, 다음번에도 어, 우동전에는 어, 굉장한 전문가를 모시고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나, 둘, 셋, 안녕!
안녕. 온도 조절하는 스위치가 비행기 조종석 내에 있었습니다.
음.
그래서 승객의 컴플레인이 들어오면 캐빈 크루하고 제가 콜을 줘요. 기장님 추워요.
아, 파일럿들이 조절을 하는 거예요?
올려줍니다. 칠삼칠은 그랬어요.
아, 그냥 추우면 춥다고 하면 되고 더우면 덥다고.
말씀하시면 너무 많이, 많이 말씀하시면 하지 말고.
<laughs>